자, 오늘 새로 처음 오신 분, 이 자리가 처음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손 들으셨어요?
북한은 처음이에요.
아, 네. 자, 거기, 자, 제가 지금부터 퀴즈 하나 드릴게요. 지금 우리 이소연 사장님이 마지막에 설명을 하셨는데 빨리 손 드셔야 돼요. 제일 가장 쉬운 문제예요. 닥터 헬리파, 유산균, 서키파워, 이게 뭐죠?
삼박자.
오! 빨랐어! 손 들고 있어, 손 들고, 손 들고.
삼박자.
그렇지! 저기 삼박자 하나 드리세요. 삼박자. 삼박자 플러스 저기 아름다우신 분한테 저기 치약! 예쁜 치약! 예쁜 치약!
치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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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약.
치약, 치약. 응. 네이블 치약도 같이. 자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소연 사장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중간중간에 오늘 사장님들을 위해서요, 선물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어요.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조금만 귀담아서 들으시면요, 누구나 다 맞출 수 있어요. 오늘 오신 분들이 다 가져갈 수 있게끔 골고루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꼭 오늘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미네랄 라인 실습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뒤에 보시면요, 세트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. 한 번도 받아보지 않으셨던 분들, 그리고 게스트분 오늘 초대하신 분들, 오늘 지금부터 미네랄 라인 실습하겠습니다.